일월 십이일 목요일 십사 시 이십오 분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가 저점이므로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 위로 올라갑니다. 일월 십이일 십사 시 이십오 분 금요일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가 저점이므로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 위로 상승합니다. 일월 십이일 십사 시 이십오 분 금요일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가 저점이므로 선물지수가 삼백삼십구 점 공오 위로 상승합니다. 일월 십이일 십사 시 이십오 분 금요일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가 저점이므로 선물지수 삼백삼십구 점 공오 위로 상승합니다. 이상입니다.